주제 보안카메라 12만 대 해킹 사건. 다산 정약용이 본다면 오늘의 뉴스 중 한국에서 12만 대의 보안카메라가 해킹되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12만 대, 당신의 집도 예외가 아닐 수 있습니다. 가정집, 가게의 CCTV 영상 유출 일부는 불법 판매까지, 집안 모습이, 심지어 가족의 일상이 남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원인은 기본 비밀번호 그대로 사용했었다는 것입니다. 원인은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기본 비밀번호 그대로 보안 업데이트 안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다산 정약용이 본다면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몸이 귀하면 그 마음도 지키는데 힘써야 하느니라. 지키는 것도 어지린 자 인입니다. 라고 다산은 표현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체크리스트 3개 팝업하셔야 합니다. 팝업이라 함은 화면 위로 불쑥 나타나는 작은 알림창입니다. 첫째, 비밀번호 즉시 변경하시고, 둘째, 카메라 펌웨어 업데이트하시고, 셋째, 이중 인증 설정해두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지금 당장 비밀번호를 바꾸고 업데이트하고 이중 보안을 걸어두세요. 마무리와 메시지는 당신의 작은 실천이 우리 모두의 인권을 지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떤 미래를 선택할까요? 다산의 오늘 매일 한 편의 영상은 정약용이 오늘 뉴스에 남길 또 한마디, 내일도 함께 들어보실래요?